홀로 가족들의 사진을 앞에 들어 놓고 오래된 라디오를 켜는 한 남자. 주파수를 돌려가며 누군가와 대화를 시도하는데 그의 아이들이 라디오를 통해 대답을 합니다. 하지만 누군가 다가오고 있다고 말하는 다급한 아이들의 목소리. 갑자기 누군가의 공격을 받은 남자는 쓰러지고 몸을 제대로 가누지 못한 채 계단에서 떨어져 죽고 맙니다. Yeah, out out 애셔가족은 한적한 교회로 이사를 하기 위해 집을 보러 오는데 이곳은 얼마 전 일가족이 모두 사고나 자살로 죽어 동네에서 유명한 저택이었습니다. Go ahead and show 이전에 살았던 모렐로 가족과 똑같이 딸 2명과 아들 1명을 둔 애셔가족. 그들은 아들 에반이 유난히 학교 생활에 적응을 하지 못하고 자꾸 겉돌자 이사를 결정한 것이었습니다. 맨 꼭대기 층의 다락방에 들어간 에반. 에반. 방 안에 비밀 창고까지 있어 마음에 드는데 급하게 <laughs> 집을 비운 탓인지 방 안에는 전 주인의 물건인 듯한 초상화 하나가 남겨져 있습니다. 그런데 가족이 이사를 하는 날 집으로 찾아온 한 여자. 그녀는 이전에 살던 가족 중 유일하게 살아남은 모렐로 부인이었습니다. 아들의 초상화를 두고 갔다며 에반의 방에 들어선 그녀는 끔찍한 교통사고로 죽은 아들 매튜가 에반의 나이와 같다는 말을 하며 아직 큰 슬픔에서 벗어나지 못한 모습을 보입니다.

추운 날씨에 겉옷도 입지 않고 울고 있는 그녀가 에반은 걱정되고, 샘 또한 자신을 신경 쓰는 에반에게 호감을 느낍니다. 다음 날 혼자 집에 있던 에반은 갑자기 전기가 나가버려 지하실로 내려가는데, 그는 갑자기 젊은 여자와 우는 아기의 환영을 보기 시작하고, 그날 밤 에반의 방에 아버지의 폭력을 견디다 못해 도망나온 셈이 몰래 숨어듭니다. 오랫동안 빈집이었기에 종종 이곳에 숨어들어와 밤을 보내고 했던 샘그 f 그녀를 내보낼 수 없었던 에바는 함께 잠들고 샘은 그날 밤전 주인인 모렐로 부인과 남편에 대한 꿈을 꾸게 됩니다. are you? I'm Sam. Who are you? Anita. It's nice to meet you, Anita. Uh everyone, this is Sam. I'm sorry, I meant to be out early. I should probably go. So who is she? I don't really know. She's just gone through some stuff at home and needed a place to stay. And clearly she has issues.

에반의 다락방에서 모렐로 가족이 두고 간 라디오를 들고 나온 샘은 재미삼아 영혼과의 접촉을 시도해 보려 하고, 라디오에선 누군가의 음성이 흘러나옵니다. 이에 잔뜩 신이 난 샘과는 달리 실제 영혼을 불러들인 것일까봐 겁이 난 에반. 샘은 그에게 모렐로 가족이 두고 간 물건들과 죽은 아이들이 묻힌 곳을 보여주고 천국이 있는지 확인하고 싶어 영혼과 접촉하는 것이라며 에반을 설득합니다. 다음 날 아침 물에 흠뻑 젖은 발자국이 동생 아니타의 방으로 향하는 것을 보고 들어가 보는데 혼자 있는 동생은 누군가와 말을 하고 있고.

같은 시각 샤워를 하던 샘은 자신에게 달려드는 악룡과 마주하고. <laughs> 갑자기 일어난 소란에 온 가족이 모였지만 에셔 부부는 이를 심각하게 생각하지 않는 듯합니다. 갑자기 <laughs> 일어난 소란에 온 가족이 모였지만 에셔 부부는 이를 심각하게 생각하지 않는 듯합니다. 가정폭력을 당하고 있다 짐작한 에반의 엄마는 샘에게 손을 내밀지만 그녀는 마음을 열지 않고, you wrapped around your finger. 에반이 샘에게 휘둘리는 것이 걱정된 엄마는 경고를 하지만 부부가 일 때문에 집을 비운 사이 샘은 또다시 라디오를 들고 나와 영혼과의 접촉을 시도합니다. 매튜, 의 영혼은 그들에게 악령이 다가가고 있음을 경고하지만, 그들은 겁에 질려 방 안에서 뛰쳐나가고 악령에게 빙의된 에바는 스스로 목숨을 끊으려는 듯 창문으로 향합니다. 이를 발견한 샘이 그를 말리지만 에바는 그런 샘을 공격하고. 전날 밤 일을 전혀 기억 못하는 에바는 샘과 함께 모렐로 부인을 찾아가 도움을 요청하기로 합니다. Whatever we started, we need to stop. I'm scared you're gonna get hurt. 에반이 악령에게 빙의된 모습을 본 샘은 그제서야 모든 걸 멈춰야 한다고 말하지만 에반은 일을 시작한 자신들만이 끝낼 수 있을 것이라 믿고 있는 듯하고 모렐로 부인은 그들이 숨겨져 있던 라디오를 꺼내 영혼을 불러낸 것을 알고 크게 화를 냅니다. What if she's wrong? She makes it seem so simple. What if it isn't? We don't have a choice. <웃음> <웃음> no one no, will ever bother you again. Everything's going to be okay. Hey, it's Dad. They've closed the road to the house, so we're kind of stuck down here. Some kind of accident. Yeah, 부인의 말과는 달리 상자를 태운 후에도 영혼들은 그의 주위를 맴돌았고 매튜는 에반에게 자신의 방에서 있었던 일을 보여줍니다. 모렐로 부부가 피투성이가 된 젊은 여성의 시체를 창고로 끌고 들어가는 것을 본 매튜. 밤에서 깨내바는 옆에 누워있는 여자가 샘이 아닌 것을 알고 도망 나가려지만 굳게 닫힌 방문은 열리지 않습니다. 그리고 악령은 샘에게 자신이 겪은 일을 보여줍니다. 치과의사였던 프랭클린과 바람을 피고 아이까지 낳은 여성은 태연하게 모렐로 부인에게 찾아와 진료까지 받는데, 이 사실을 알게 된 부인은 그녀를 잡아와 남편 앞에서 잔인하게 죽여버립니다. 그렇게 집안에 묻혀 악령이 된 그녀는 모렐로 가족을 한명한명 한명 죽게 했고, 사실 샘은 그녀가 낳았던 아기였습니다. Sam, it's me. Hey guys, we're home. You We shouldn't have burned that box. 악령에게 빙의된 샘은 에반을 죽이고 자신의 엄마가 묻힌 곳을 열려하지만 집에 도착한 에셔 부부는 그녀를 막아섭니다. 그렇게 에바는 모렐로 가족의 영혼들과 집에 묶여 버리고 살인을 저지른 모렐로 부인의 진실은 결국 묻혀 버린 채 끝이 납니다. 저주받은 집이라는 익숙한 소재를 다루고 있는 이 영화는 생각보다 퀄리티 있는 오프닝 시퀀스로 시선을 사로잡지만 이야기가 진행될수록 힘이 빠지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굳이 일가족이 모두 죽은 집에 이사를 오는 가족의 뒷이야기도 부족하고 이사를 온후 다른 가족 구성원의 모습이 거의 보여지지 않는데 특히 귀신을 보며 이상하게 행동하는 여동생의 스토리가 적어 아쉬움이 많이 났습니다. 영화의 만든 새 자체는 나쁘지 않아 끝까지 보는데 무리는 없었지만 자기 멋대로 아무 때나 남의 집에 들어오는 샘이 이끌어낸 비극 때문에 분통이 터졌던 영화 헌트였습니다.